대법원장이 여기 나오셔야 되거든요. 대법원장이 안 나오시고 지금 대법원장이 지금 증인인데도 불구하고 안 나오시고 답변이 난 모르겠다 이 답변하시는 건 저는 안타깝고, 일단 이 사건이 그러면은 스캔이 되어 있었다면 스캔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전제로 이 대법관과 대법원장 컴퓨터 가셔가지고 윈도우 키와 영문 R을 눌러서 실행창을 실행하시고 이벤트 뷰어 명령어를 입력하셔야 된답니다. 그리고 그 창이 실행이 되면 윈도우 로그를 부르-, 누르고 보안 탭을 클릭하시고 그, 그 보안 탭을 클릭하신 이후에 삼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일일 사이에 로그 기록을 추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걸 내주세요. 제가 계속 그거 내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게 스캔이 돼 있다면은 대법관들 컴퓨터, 대법원장 컴퓨터에서 굉장히 간단하게 이게 추출이 금방 가능한 거거든요.